강대국들도 한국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한다. 한국은 북한을 비롯해 중국과 일본 전역까지 들어오는 괴력의 현무미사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사정권 안에 수도 지휘부나 적 핵심 군사시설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핵무기급 전력으로 그 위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를 앞세운 전략을 우리는 고슴도치 독침 전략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것은 사자, 호랑이, 표범조차 어쩌지 못하고 피해간다는 고슴도치 독침이라는 뜻입니다. 한국은 북한과 중국, 일본이 함부로 덤빌 수 없는 독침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맞서 싸워 이길 수 없을지 몰라도 건드리는 놈은 절대 가만두지 않겠다는 전략입니다. 이 같은 한국은 최근 전력을 더욱 증강시키기 위해 케이에프엑스와 경항공모함 등 첨단 무기 체제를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은 지난해 군사력 평가지수에서 세계 백삼십팔 개국 중 여섯 번째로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한국은 경제발전뿐만 아니라 군사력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고, 오랫동안 미국 무기 수입에 의존했던 한국은 놀랍게도 이제 세계 최고의 무기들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거라 했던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오조 규모의 호주 장갑차 최종 후보에 오른 레드백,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반을 석권한 K9 자주포, 이 톤의 탄두를 장착한 세계 최고의 벙커버스터 현무포. 이에도 한국의 첨단 무기 개발 속도는 무서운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한국의 군사력 증강은 이제 곧 자주 국방에 대한 꿈을 실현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현재 이르기까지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너무나도 드라마틱했던 그 역사적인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나라는 소총 하나 만들지 못해 미국에게 무기를 받아가며 싸웠습니다. 당시 우리 군이 가진 전력이라고는 전차는 한 대도 없었고 장갑차 스물네 대와 미국제 오십칠 밀리미터 대전자포, 이 점 삼육 인치 바주카포 소량이 전부였습니다. 미군은 당시 전면전 확대를 우려해 우리 군에게 전차 같은 무기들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소련제 전차로 쳐들어온 북한군에 우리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장갑차나 대전자포, 바주카포로는 북한군의 전차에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육이오 전쟁은 미국과 유엔 회원국들의 도움으로 휴전을 맺게 되었으며 아무런 힘이 없었던 우리나라는 또다시 남북이 분단되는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후 우리나라는 미국에서 무기들을 수입했지만 이에 대한 한계를 느끼고 또한 장갑차나 전차 등도 열심히 개발했지만 번번이 실패하며 어려움을 겪었는데, 여기에서 단숨에 기술력이 급격하게 높아진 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러시아와의 불곰 사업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당시 노태우 정부는 냉전시대 앙금을 풀고 소련과 수교를 했습니다. 당시 소련은 육이오 전쟁 때 북한을 뒤에서 지원한 국가였지만 칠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북한이 중국과 줄타기 외교를 하면서 손만 벌린 행태에 탐탁지 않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북한은 소련 시절 러시아에게 지원받은 엄청난 자금을 반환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소련은 경제적인 부흥을 이뤄낸 한국과 수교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수교하자마자 당시 경제가 매우 어려웠던 소련은 한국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요구했고 한국은 경제협력 차관 삼십억 달러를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일 년 말까지 십사억 칠천만 달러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소련이 무너진 것입니다. 이 때문에 차관 금액이 한국 외환보유고의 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이었기에 너무 큰 손해를 보았다는 비난과 함께 저자세 외교에 대한 비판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소련 이후 들어선 러시아 연방이 채무 상환 의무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소련의 채무를 계승해서 현금은 삼 년 거치 오 년 균등 분할하기로, 소비재로는 이 년 거치 전액을 상환하기로 보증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러시아 경제가 파탄 상태로 치달았기 때문에 이 약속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결국 러시아는 자국 실업도 해결할 겸 헬기, 방산물자 등 공산품으로 상환하기를 원했습니다. 당시 러시아에겐 돈은 없었지만 세계 최고의 무기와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한국도 동의해서 러시아는 일단 천구백구십삼 년 만기 도래분인 사억 오천만 달러어치의 부채를 원자재, 헬기, 방산물자 등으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상환하게 되었습니다. 이중 방산물자 관련 사업을 불곰 사업이라 칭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로부터 티 팔십육 전차 서른세 대와 비엠피 쓰리 장갑차 서른세 대, 그리고 메티스-M 대전차 미사일 발사기 칠십 문, 이글라 휴대용 대공 미사일 발사기 오십 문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군은 여러 종류의 무기를 요구했으나 러시아가 거부해 이 무기들을 도입하는데 탐탁지 않아 했습니다. 하지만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진들은 네 가지 무기를 싹 분해해서 뜯어보며 놀라워했습니다. 당시 국방과학연구소 직원들은 분해를 통해 완전한 기술을 확보했다고 기뻐했습니다. 또한 여기서 본래 정식 품목에는 없었으나 불곰 사업이 진행되는 분위기 속에서 한 한국 민간업자가 러시아 군 고위직과 평소 쌓아둔 친분을 이용해 순항미사일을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순항미사일이 들어오는 천구백구십팔 년은 한국이 이스라엘 회사와 기술합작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실제 현장에서 쓰이고 있는 제품을 가져온 덕분에 개발 시기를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전차 개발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여기서 확보한 북한의 핵 공격에 대비한 중요한 기술이 K-2 흑표 전차에 적용되었으며 북한의 전차 기술 분석에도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후에도 러시아 무기들은 삼 차에 거쳐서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대한민국은 이 불곰 사업을 통해 친서방 국가가 얻기 힘든 러시아제 무기를 정품 그대로 기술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무기 설계 사상 측면에서 기존의 서방식과 러시아식의 결합을 이룰 수 있게 해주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중에 러시아는 후회하며 더 중요한 기술이 유출될까봐 무기를 주지 않으려고 했는데, 한국은 이미 불곰 사업으로부터 중요한 기술을 파악하고 얻어낸 후였습니다. 이것은 당시 러시아가 경제 상황이 안 좋아 어쩔 수 없이 준 것도 있었지만 한국을 너무 과소평가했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가 보내온 무기들을 뜯어서 분석하며 기술을 습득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한국은 자체 개발 무기 개발에 큰 도움을 받게 되었고 현무미사일, 천궁, K-2를 만들게 된 기반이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러시아는 거대한 무기들을 한국에 주면서 자신들은 한국의 팔도 도시락과 초코파이를 수입해 갔다는 것입니다. 경제위기를 여러 번 겪은 러시아에겐 무기는 배고픔을 해결해주지 못했지만 한국에서 온 초코파이는 쉽게 허기를 달래주었습니다. 한국은 결국 러시아에게 섣불리 차관을 제공했다가 돈을 받지 못할 뻔한 치명적인 실수를 한 것 같았지만 이로 인해서 지금의 세계 최고의 무기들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북한의 무기를 연구함으로써 전력을 더욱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었고 러시아가 북한의 무기를 공급하는 것은 물론 군사협력까지 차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때 소련제 무기로 폐허가 된 한국이 경제발전을 이뤄내어 그 소련에게 돈을 빌려주고 각종 무기를 받아냈다는 것은 믿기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불곰 사업을 통해서 지금까지 가장 의미 있고 가장 성공적이라 불리는 무기는 장갑차입니다. 한국이 기존에 갖고 있던 기술과 러시아와의 불곰 사업을 통해 얻은 비엠피 쓰리 장갑차 기술을 합쳐 K-21이라 불리는 장갑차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K 사십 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해 최대 이백이십 밀리미터의 강철판까지 관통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K-21 장갑차는 미군의 브래들리 장갑차보다 우수한 스펙으로 뛰어난 사격 통제 시스템 덕분에 헬기 잡는 장갑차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K-21 장갑차 기술에 K nine 자주포 엔진과 변속기 솔루션을 가지고 만든 미래형 장갑차 레드백이 탄생되었습니다. 레드백은 현재 총사업비가 최대 이십이조 팔천억 원에 이르는 호주 육군 차세대 장갑차 사업 최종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미 경쟁자 독일 링스의 장갑차를 압도하고 있다고 알려졌고 앞으로 미국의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 사업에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장갑차 교체 사업은 무려 오십조 원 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에 소총 하나 못 만들던 한국은 이제 미국에게 무기를 팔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 소속 허린 박사가 위키즈 언더블럭에 출연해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일했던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허린 박사는 현재 나사를 포기하고 한국으로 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미사일 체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허린 박사는 나사에는 천재들만 있냐는 질문에 나사에는 천재만 있지 않다라고 말하며 오히려 제가 느끼는 천재들이 많은 곳은 국방과학연구소라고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여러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군사력을 증강시켜왔으며 스스로 자주국방을 이뤄낼 놀라운 무기들을 오늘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